지금부터 함께 볼 battle은 최근에 열린 battle인데 대회 이름은 Endless 널세 하와이에서 진행되었고요. Last Man Standing이라는 battle을 진행했습니다. Last Man Standing은 최후까지 살아남은 비보이가 바로 우승을 차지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룰이 있어. 세 번을 패배하잖아? 그러면 아웃이야. 비보이들이 흔히 말로 거미줄 쳤다고 하죠. 거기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는 거야. 거기에서 살아남아야 돼. 그러니까 끝까지 살아남은 비보이 혹은 B-girl이 우승을 차지하는데 이번에는 비보이 분들로만 도전을 했습니다. 얼만큼 재밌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He goes first.
비보이 리. 2022년에는 더 Rugged 헤어였어.
We got all the way from the Netherlands.
그 중에서도 리의 활약은 정말 최고였습니다. 과연 올해도 그 분위기를 이어갈지 오늘 한번 리를 보시죠. 오, 씨요. <laughs> 죄송해요. 욕 나왔어. 잠깐만. 야, 이거 나 다시, 다시. 고다운이 너무 놀랬어. 나도 모르게 욕 나왔어. 어우, 대단해요.
Turn it up.
숄더 스피드. 아, 역헤일로 해서?
Lee.
확실히 리가, 아우, 와, 느낌 너무 미쳤어.
What you got, DM? What you got?
비보이 DM air track cancel. 아우, 저거 요즘 트렌드인가 보다. 볼링공. DM 아직 우리에게는 생소하죠? 한번 볼까요? 네, flow 흐름 좋아요.
Check the details.
네, footwork two kick. Wow, 탄력 좋아. 더 나와야 돼, 더 나와야 돼. 리 잡으려면 더 나와야 돼요. 예. Flow 흐름 좋아요. 계속 이어가세요. 길게 하는 거 봐. 잡으려고. 왜냐면 여기서 지면은 바로 거미줄로 가는 거거든.
3, 2, 1.
아, 2대1.
Moves on.
비보이 리가 이러면 빠지는 거예요. 지금 비보이 DM이 더 싸워야 돼.
DM with 1.
이거 거미줄에서 살아남아야 됩니다. 근데 상대가 필리자드. 와, 필리자드 손끝 go down.
The Wizard.
이 친구 아예 물 만났죠. 아, 흐름 너무 좋아. 아,
Canada.
오, 필리자드. 2022년 WDSF 한국에서 열린 배틀 대회 우승자입니다. 예, 한국 이름 김필립. 김필립 씨 잘 살았어요? 비보이 DM 과연 그는 살아남을 수 있을지. 오, DM이 탄력이 좋아. 덤블링 탄력 봐. 토마스? 토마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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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Footwork.
Royce, turn it up. Royce, turn it up. DM, let's go.
DM let's go! 아, 근데 좀 뭔가 필이.
Judges. 3, 2, 1.
<laughs> 심사위원이 실수할 뻔했네.
DM on his last one.
필리자드가 승리를 차지했죠. 아, 지금 DM은 이제 기회 한 번 남았어. 비보이 H, 여러분들 비보이 H. 이분이 현주님이라고 했었나? 토마스에서 멈췄다가 방향전환 덤블링.
H 에너지 좋아요.
DM.
DM. 아! 아, 지금 부딪혔어. H님이랑. Air track? Copin? 아, 진짜 공간이 이렇게 협소해야지 또 breaking에 또 다른 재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동작이 더 디테일하게 잘 보여. 과연?
3, 2, 1.
아, DM.
For DM.
예, 이렇게 하면 DM은 아웃이에요. 예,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세 번 지면 아웃입니다. 비보이 하이잭. 예, 하이잭이 자리를 위치했죠. 아, 하이잭 연륜 미쳤지. 오, Fresh. Wow. Headspin, 토마스. 와! 하이잭, Fresh, Fresh. 오, 하이잭, 오, 빅터 잡으려고, 씨.
With the response.
비보이 빅터, 작년 레드불 비션 우승자! 아이! 와. 진짜 월클들의 전쟁. 이 지옥에서 살아남는 월클은 누구일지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보시죠. 빅터 knee drop, footwork 스타일. 어이, 좋아요. 아, 과연?
Judges, 3, 2, 1.
아, 하이잭. 아, 하이잭 이겼어. 하이잭이 잘했어.
Victor with one.
비보이 메이스. 아, 메이스 요즘 물 올랐잖아.
Uh-oh. Master Mace, watch out.
여러분들 메이스 물 올랐어요. 아, 표정 봐. 자신감 차 있어요. 비보이 메이스.
Oh, getting funky with it.
미국을 대표하는 비보이입니다. 어, 후릭이 멋있게 들어갔다. 오! Shoulder raise 정말 탄력. 와, 스피드가 제대로 붙었어요. 이어서 footwork, 변형적인 모형. 다리 잡고
Oh.
마지막에 knee spin. 오, 깔끔했다. 메이스 잘했다.
Victor, let's go.
빅터한테 쳐다보라고 하는. 와, 전투력 패기 미쳤다. 빅터 변형적인 footwork 너무 잘해요.
Check the details.
아, 비보이 빅터. Footwork로 라운드를 마무리하고 있어요. 오! 위험한데?
Judges, 3, 2, 1.
오, 메이스. 오, 빅터 한 번만 지면 아웃.
Victor with 2.
오, 과연
Clean center.
Windmill. 어?
토마스, 아, 이거, 빅터한테 안 될 것 같은데? 빅터가 살아남을 것 같은데, 왠지? 아직까지 조금 부족. 그래도 길게 풀고 있어. 혹시 몰라. 왜냐면 빅터가 이제 체력이 다 달았기 때문에. 근데 레드불 비시언 우승자입니다. 체력이 일반 비보이들과는 다르겠죠? 빅터 UFO, 토마스, windmill, 백스핀. 아, 19. 아, 이거 빅터가 이길 것. 아, <laughs> 역시. 안정감이 좀 달랐어요. 하이. 야, 믿기지 않을 만큼 체력이 너무 좋았다. 와, 살아남았다, 빅터. 아, 빅터 아웃되는 줄 알았네. 이야, 지금 방금 빅터한테 지신 분 큰일 났다. 리랑 필리자드를 이겨야 돼. 이 거미줄에서 살아남으려면 리 필리자드 잡아야 돼요. 오, 아, 와, 리 미쳤는데? 리의 연계는 컨트롤이 말이 안 돼요. 와, 이게 느낌도 좋고 컨트롤도 좋고 뭐 다 좋으니까 리는. 와, 리가 진짜 2023년 외계인이지 않을까. 과연 chair track? 하, 이분
Oh! Mililani represent.
좋아, 좋아, 좋아. 그래도 flavor 있어.
3, 2, 1. Jake with 2.
야, 필리자드 어떻게 이길래? 아, 큰일났다.
We got Phil, the wizard.
와, 와, 한 팔로 내리면서 컨트롤하는, 와, 음악 너무 잘 잡는데?
Oh, with the burn.
와, 와, 살아남으려면 여기서 최선을 다하셔야 됩니다. Turtle, turtle에서 방향전환, head spin, freeze, Head.
Nice, nice, nice. Let's go, Jake. 2, 1. Jake, you're out.
아, 아웃했어요. 우리 H 현주님. 오, 좋아요. 안으로 굽으십니다. 여러분들 안으로 굽어야 됩니다. 토마스. 오호호호. 탄력 좋아요. 손등으로 한 팔로 들어서 바로 freeze 잡으셨습니다. 현주님. 야, 그래도 반갑다. 이런 메이저 battle에서. 아, 하이잭. 하이잭 battler야. 분위기를 어떻게 갖고 오는 줄 알아. 우와, 방금 뭐야. 와.
Hot Jack.
와, 하이잭 스토리텔링 이렇게 미친 사람이었나?
Hot Jack.
흐름이 끊겨도 꿋꿋이 잘 이어나가. 예.
Judges, 3, 2, 1. Hot Jack stays on.
아, 까비. 아, 2대1.
Down so the judges can see.
메이스, 진짜 이 친구가 진짜 애기 때 봤는데, 와, 덩치가 너무 커졌어요. 멋진 go down에서 푸더크에서 coffin 연결. Wow. 저런 식으로
Oh. Let's go. Vicious by nature.
에너지가 와 느껴진다.
That boy strong.
H 한 팔로 들어가서 아! 아!
Let's go.
아, 힘이 좀만 더 있었으면 진짜 매끄럽게 연결됐을 텐데. 아, 좋았다 방금 거.
Oh. Oh.
야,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비보 H.
Judges, 3, 2, 1. H stays in.
아, 2대1 또 2대1이야.
H with 2.
아. 토마스 Windmill air track.
Let's go. Oh. Oh. What? Yo, there's levels to this game.
진짜 빅터의 매력이죠 이게. 이 좁은 공간 안에서도 power move 연결을, 예, 오목조목하게 잘 보여준다는 거.
And he's hitting all of them.
아하, 이어서 풋워크만 하고 간단하게 마무리했어요.
Go, H. Both of them with 2.
세트를 아끼려고 한 건가?
Whoever wins this stays on.
아무래도 H님이 지쳤으니까.
Whoever loses.
Jackhammer? 오케이. 이겨라, 이겨라. 아우. 야, 체력 좋다.
Yo.
와, fresh 이겨. 아, 제발.
Judges, 3, 2, 1.
아!
H.
아, H님 아웃됐어요.
Victor stays on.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H 잘했어.
We got Lee.
<laughs> 이제
The love. Check the love.
알짜들만 남았다고 해야 되나? 리, 필리자드, 메이스, 빅터, 그리고
Oh, with the switch.
하이제까지 남았습니다. 비볼리.
Hey.
요런 느낌? 호.
Yo! It's getting wild.
와! 아, 리 미친 것 같아!
What you got, Phil? What you got, Wizard?
야, 필리 이걸 막을 수 있을까? 이거 필? Wow!
Oh my God.
와, 필리 미쳤네? Wow! 필리자도 잘하고 있어요. Wow. 팬티가 국방부 팬티인데? 어이, wow, 박빙인데?
And those beats.
아, 대박입니다. 둘 다 너무 잘한다. 과연, 과연 진짜 잘한다. 오, 리. 야, 필 진짜 잘했는데. 아, 둘 다 진짜 잘한다. Nice go down. 아, 살짝 스토리텔링이 연결이 좋지 못했어요. 하지만 다음 흐름 잘 연결하고 있습니다. 하나 말렸다고 해서 거기서 멘탈이 깨지는 비보이들이 아니죠. 이분들은 예, 천상계예요. 오이, 필리자드 go down 좋았어요. 과연 필리자드? 오, Fresh. 야, 필리자드도 필리자드야. 여기서 지면 안 된다, 필리자드. 여기서 지면 위험해진다. 과연?
Judges, 3, 2, 1.
오! 야, 필리자드.
Master Mace, oh!
필리자드 위험해요.
That boy. Let's go, Mace.
어이.
Mango.
아, 이건 잡을 수 있을 것 같다. 필리자드가 체력만 받쳐준다면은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Nice. Wow, quality. Wow, 아! 과연 <laughs> 저걸 crush로 볼지 아니면은 흐름으로 볼지. 아!
Judges, 3, 2, 1.
과연! 오, 메이스. 오, 필리자드 아웃. 야, 필리자드 아웃 됐어요. 이번엔 빅터가 거미줄 위치에 섰어요. 과연 빅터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 근데 비보이들 땀이 많이 묻은 게 지금 티가 나는데 바닥에 미끄럽네. 생각해보니까 리랑 빅터는 또 레드볼 스타죠. 우와, 미쳤어. 와, 저거 실수. 와, 저거 실수한 건데. 우와, 저런 식으로 살려? 가능해? 야, 리 우대리 신고. 와, 리 진짜 잘하네. 3대0. 아, 빅터 졌구나. 빅터 3패구나. 아, 빅터가 지면서, 예. 빅터 아까 전에 2패를 했었잖아.
Yo. Technique. Style. Originality.
많이 쓰고 올라와가지고 이젠 누가 더 세트가 많이 남아있냐, 누가 더 체력이 많이 남아있냐가 관건인 것 같아.
Yo.
<laughs> 전투력이 오이.
Let's go. The Juggernaut. Oh.
<laughs> 아, 중심을 잃었죠.
2, 1.
메이스는 자기가 이겼다고 이제 제스처를 남긴 거야.
Stays off.
비볼리? 과연? 미끄러졌다.
What you got, Lee? This boy's strong as well.
아, 미끄러진다. 지금부터 이제 스케이트 타야 돼.
Yo.
마스터.
Woo! Let's go.
아.
Judges, 3, 2, 1.
야, 정말 여러분들 지금 이제 이쯤 오면 이제 극한이에요.
Yo, sorry, my bad, my bad. Mace is 2. On the last one.
이 지옥에서 누가 살아남을지. 만약에 여기에서 하이잭 이기잖아요? 그러면 하이잭이랑 리는 1대1 배틀이야. 3라운드. 왜냐면 이 둘은 아직까지 패배가 없어요.
Oh!
Nice.
Oh! Yo, my boy's been practicing. New stuff all day.
야, 하이잭 잘한다.
Oh!
어우, battler. 어우.
Last round for Mace. Let's go.
<laughs> 아, 진짜 힘들어.
Hey.
이거 알아. 이 맘 알아요. 여러분 진짜 이때부터 극한입니다.
Judges, 3, 2, 1.
아우, 메이스 잘 싸웠어. 메이스 잘 싸웠어. 야, 이제부터는 리랑 하이잭이랑 1대1 배틀입니다, 여러분들. 비볼리?
Let's go. Amsterdam versus Honolulu.
설명 불가야, 저건. 저건 동물적인 감각으로 추는 거기 때문에, 야, 미끄러졌는데도 흐름 이어가는 거 봐.
Hey.
오이. 예, 멋지게 palm 연결 너무 좋았어요. 이어지는 footwork. 지금 확실히 두 분 다 힘이 빠진 건 느껴져요. 하지만 이건 극한의 1대1까지 왔습니다. 미끄러졌어요. 지금 확실히 바닥이 많이 미끄러운 상황이에요.
Slippery, let's go. Judges, 3, 2, 1. Lee.
비볼리 고민이 되는 거겠지? 아, 시간은 짧고.
Molly, get ready, Molly.
오! 큰일 날 뻔했다.
Headspin, freeze. 확실히 미끄럽지 않았다면 더 재밌었을 텐데, 근데 뭐 미끄러도 이거 어떡할 수가 없어. 이게 환경을 탓할 수 없어. 둘 다 지금 올라올 때까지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을 것이에요. Headspin. Wow. 아이.
Judges, 3, 2, 1.
이번에도 2대1.
2.
Halo?
Oh.
와. 보는 여러분들도 지금 저처럼 힘들어하고 있나요? 보는 내가 힘들어. 과연.
Judges, 3, 2, 1.
<laughs> 리가 1패. 예.
Phil, stop stealing my job. I'm the towel boy.
필리자드 인성보소. 예, 필리자드 우리 댄서분들이 또 다치지 않게 멋진 라운드를 선보일 수 있게 우리 또 김필립 씨가 바닥을 닦고 있습니다. 지옥 같은 경기를. Wow! 이게 또 특수 군인에게는 지옥주가 있는 것처럼 특수한 비보이들에게는 지옥 배틀이 있습니다. 바로 Last Man Standing 음악으로 풀어갈 것인가. Footwork. 오, 살아있어요. 오. 야, 결국엔 기본기로 승부를 보는
Judges, 3, 2, 1.
과연? 오, 리. 야, 여러분들 Last Man Standing 결국에 끝까지 최후의 1위는 비보이 리가 차지했습니다. 최후의 1위. 괜히 레드불 올스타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괜히 비보이 리가 아니야. 기절도 안 해. 저렇게 하면 기절할 텐데.
Come on over.
설마 바로 현금으로?
You won
오! 야, 현금으로 바로?